첫 번째 경기부터 빠르게 할게, 빠르게. 빠르게 할게요. 자, <clears throat> 텍사스랑 이제 휴지 경기는 일단은 이게 뭐 오늘도 제가 이걸 언더를 예상을 했지만 내일도 이제 뭐 사실 지금 양팀의 화력이 양팀 선발에 비해서 좀 못 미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.
이번이 캥거루님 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그래서 요거 내일 <clears throat> 페레즈도 나오고 이거 언더 볼게요. 저득점이 더 좋아 보입니다. 저득점. 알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밀워키랑 피츠버그인데, 야, 오늘 이제 밀워키가 또 석패를 당하면서 이제 뭐 밀워키는 이겨야 되는 팀인데 지금 계속 지고 있죠.
유타실님 100개 감사합니다. 하늘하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지고 한 번씩 지고 있죠. 근데 이제 내일 경기에서는 이 피츠버그한테 losing 시리즈를 내준다. 요거는 솔직히 조금 좀 그림이 좀 어긋나지 않나. 어쨌든 간에 뭐 페랄타 그래도 뭐 6이닝 버텨줄 수 있고 요 좀 빠따만 좀 해준다면은 밀워키가 뭐 그래도 이겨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근데 이 경기가 뭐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왜? 밀워키를 못 믿겠다. 못 믿겠다. 못 믿겠다. 밀워키를 못 믿겠어서 뭐 아무튼 간에 밀워키 가실 분들은 가시고 패스하실 분들은 패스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샘프랑 <clears throat> 이제 샌디에고 요 경기는 지금 뭐 샌디가 나름대로 지금 빠따가 나쁘지가 않은 상황이죠.
에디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호만솔로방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제 이거 뭐야 지금 샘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답이 없다. 빠따도 그래, 선발도 그래, 그리고 뭐 불펜도 그래. 지금 계속해서 연패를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내일 머스그로브가 나오죠. 머스그로브가 나오기도 하고, 그리고 어쨌든 지금 샌디가 또 한 경기 한 경기가 급한 상황이어서 이 경기 샌디 승 보겠습니다.
조작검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아시겠죠? 알겠죠? 내일 뭐 배당 메리트 있는 경기들 중에서는 샌디가 제일 괜찮아 보인다. 멘트 줬어. 이걸로 멘트 가. 자, 그리고 이제 클블이랑 볼티 경기는 뭐 내일 이제 맥켄지가 뭐 얼마나 잘 던질지는 모르겠어.
라디오홍기룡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사실 맥켄지가 그래도 최근에 퀄리티 스타트 이상 해주고 있고, 그리고 양팀 빠따 생각했을 때 이 경기도 언더가 좋아 보입니다.
역얄미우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저득점이 좋아 보입니다. 저득점. 아시겠죠? 저득점 좋아 보이고, 그리고 이제 신시랑 세인트 경기는 문타 세인트 경기 안 가는 거 아시죠?
29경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알지? 세인트 경기 뭐 오늘도 세인트 터졌다 얘가. 그래서 이거 세인트를 믿을 수가 없다. 그냥 아예 세인트 그냥 제외하고 그냥 다른 경기들 보는 게 훨씬 더 그냥 속 편합니다. 패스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랑 템파베이. 이게 이제 오늘도 이제 뭐야, 템파가 변수가 있긴 했지만 템파가 그래도 이 마이애미는 진짜 잘 잡는다. 작년부터 그리고 올해까지 지금 계속해서 마이애미 만났다 하면은 또 빠따가 터지고 있고 템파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굉장히 잘 풀리죠. 그리고 이제 내일 마이애미 선발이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일도 이 물려있는 마이애미가 템파한테 물려있는 부분들 사실 이 지금 마이애미 빠따로는 풀어낼 수가 없다.
관악제일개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요거 뭐 템파 볼게요. 템파 보겠습니다. 마인스까지 봅니다. 충분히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워싱턴이랑 오클 경기는 뭐 알아서 가시면 되고요. 알아서 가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토론토랑 컵스 경기도 야, 이게 지금 연이틀 지금 이 컵스의 불펜진들이 또 폭발을 하면서 사실 지금 뭐 리드를 하다가도 결국은 또 토론토가 승리를 하는 게 지금 이번 시리즈다.
뒷북북북님 51개 구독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게 뭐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번 경기 sweep을 당했다 보니까는 뭐 내일 sweep전이라 하더라도 사실 봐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내일 선발이 컵스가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거 컵스 불펜 생각했을 때 이거 뒤로 갈수록 유리한 쪽은 저는 그래도 토론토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거 저는 토론토 볼게요. 토론토 알겠죠? 토론토. 자, 그리고 이제 요거 누가 이겼노? 1번 메츠, 2번 다저스. 물 한잔 먹고.
ORANG10KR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1번 메츠, 2번 다저스. 누가 이겼노? 누가 이겼노? 1번 메츠, 2번 다저스. <clears throat> 또 보자. 자, 요거 사실 조금 어렵긴 하지. 근데 이제 내일 이제 디그롬이 나와. 디그롬이 나오는데, 근데 이제 이 다저스한테 우투수는, 다저스한테 우투수는 야쿠의 좌투수 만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.
C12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오늘 야쿠르트가 좌완 상대로 존나게 잘 두들겨 팼잖아. 팼는데 과연 이거 내일 디그롬도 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서도 어쨌든지 지금 뭐 다저스도 쟁쟁한 선발이고, 그리고 또 뭐야 디그롬도 뭐 물론 이제 실점할 가능성도 있고, 그리고 뭐 메츠 불펜 생각했을 때 이거 다저스 프렌으로 갑시다. 다저스 프렌으로 갈게요. 다저스 프렌으로. 아시겠죠? 다저스 프렌으로 가겠습니다. 프렌으로. 자, 그리고 이제 디트랑 이제 시애틀 경기는 지금 어쨌든 최근에 이제 시애틀이가 조금 좀 빠따가 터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긴 해.
엑스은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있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뭐 디트도 마찬가지로 뭐 빠따가 나쁘지 않죠. 그래서 요거 뭐 물론 이제 뭐야, 시애틀이가 곤잘레스가 나오지만 디트빠따도 최근에 나쁘지가 않단 말이야. 그래서 요거 오버 봅시다. 오버로 갈게요. 오버로. 알겠죠? 다득점이 더 좋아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
내 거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애틀이랑 콜로 경기. <clears throat> 애틀이랑 콜로 경기 보면은 요거는 오늘 이제 애틀란타가 이제 뭐 콜로한테 이거 제가 뭐 1.2배당 갈라면 가고 말라면 말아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. 얘기를 했는데 오늘 애틀란타가 이 뭐야 결국은 졌습니다. 결국은 졌고, 그리고 이제 내일 사실 라이트라든지 펠트너 사실 이거 좀 선발 차이가 조금 많이 난다고 봐요. 어쨌든 지금 라이트 나올 때 뭐 득점 지원도 잘 받고 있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퀄리티 스타트 이상 끊어주고 있다 보니까는 요거는 저는 애틀 승과 함께 그리고 만승 그리고 뭐 <clears throat> 애틀란타 혼자 오버 낼 수 있다고 봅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미네소타랑 보스턴 경기는 요거는 <clears throat> 지금 미네 지금 장줄이다 이가 미네소타 지금 장줄 타고 있다 이가. 어쨌든 간에 지금 미네가 뭐 빠따도 나름 괜찮고 선발진들도 다 버텨주고 그리고 오늘도 대승을 거뒀고, 이거 지금 미네소타가 뭐 어쨌든 간에 연패 끝에 지금 또 연승을 하고 있는데 요거 연승하는 거 계속 가자. 계속 가봅시다. 아시겠죠? 미네소타가 뭐 물론 이제 보스턴도 빠따가 좋긴 좋아. 좋긴 좋은데 이거 불펜이 지금 너무나도 지금 안 좋죠. 그래서 요거는 뭐 뒤로 갈수록 유리한 쪽은 저는 미네라고 생각합니다.
징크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화싹이랑 캔자스 경기는 요거는 뭐 알아서 가십시오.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다.
트윙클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엔젤이랑 양키 경기. 엔젤이랑 양키 경기는 이게 내일 뭐 산도발이랑 이제 게리콜인데, 사실 이 산도발도 092는 괜찮아. 얘도 나름 그래도 뭐 6이닝 정도는 잘 버텨줄 수 있고, 대신에 이제 득점 지원을 이제 못 받다 보니까는 뭐 승리가 별로 없죠. 이 에인절스의 빠따 생각하면은. 근데 이제 또 상대가 또 게리콜인 점 생각했을 때 요거 뭐 승패는 솔직히 양키는 안 갈 거고, 양키는 안 갈 거고요. 이거 1.35 배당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안 갈 거고, 이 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저득점 볼게요. 저득점. 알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애리랑 필라 경기. 오늘 이제 이거 애리조나 잭 갈렌 믿고 뭐 에리 프랭 가던지 아니면은 언더 가던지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드렸었는데 애리조나가 이겨줬습니다. 이겨줬고, 내일도 이거 어쨌든 지금 양 팀의 빠따가 너무 좋은 상황이야. 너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요 경기는 저는 그냥 오버 보겠습니다. 다득점 볼게요. 다득점. 다득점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배구하고 그러고 마무리할게요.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